안녕하세요. 식물방 고양이입니다. 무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계시죠? 역대급 폭염으로 저희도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티트리를 창밖 난간으로 옮겼는데요. 밖에서 자라야 잘 크는 식물들 이 창밖 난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번식해서 분리해준 은수과 목마가렛이 같이 있어서 매일 아침 오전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여름철에는 물을 주지 않고 단수하고 있는데요. 폭염이 오기 전에 한번 저면관수해서 물을 주었고 그 다음에는 별다른 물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육이들은 이렇게 사막처럼 아주 항상 말라 있습니다. 만약 물을 주려고 한다면 실내로 들여와서 저면관수하고 시원하게 서큐를 틀어준 다음에 해가 진 다음 밖으로 내놓으면 되겠죠. 한낮 땡볕에서는 물을 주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식물방이 삼십삼 도 정도 됩니다. 창가 근처는 더 더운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식물들 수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제가 키우는 글로리오섬과 또 요즘 너무 예쁜 보스톤고사리, 박쥐란 일상적인 영상 담아보았습니다. 작년에 글로리오섬이 농사가 잘 되었는데요. 응애로 다 망했습니다. 그래서 줄기를 커팅을 다 한 다음에 리셋을 해서 다시 자라는 중입니다. 잎이 나오는 시기가 다르다 보니까 잎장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는 잎들의 그늘에 가려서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전에는 엄청 크게 잘 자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잎들이 점점 커지고 있는 과정이고요. 살아나는 거 보니까 또 욕심이 생겨서 이렇게 수형을 제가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이렇게 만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줄기 탈출각이죠. 더 자랄 공간을 마련해주고 분갈이를 해주었고요. 지금은, 어, 잎장이 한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창가 근처에서 수형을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고사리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고사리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데려온 아이고요. 처음에는 그 수태로 이렇게 수태보를 만들어서 걸어놨었는데요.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쑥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다시 화분으로 심겨주고 베란다에서 관리하다가 최근에 잘 자라고 안정된 것 같아서 방으로 다시 컴백홈 했습니다. 여기 제주애기 보람도 같이 심어놨었는데 잘 실습에 적응해서 같이 자라고 있고요. 또 다른 요즘 예쁜 글로리오섬 보여드리는데요. 혼자 위를 향한 이 잎은 분재 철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앞을 바라보게 씌워주었습니다. 철사 끝에는 콜크마개를 꽂으면 안전하겠죠? 이렇게 타마린드를 꼽아주었더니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가지치기 한 다음에 가지들을 화분에 꽂아보는 습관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잘 사는 아이들이 한두 개씩 나옵니다. 그러면 나중에 옮겨 심으면 또 하나분이 되겠죠. 지금 보시는 거실에 있는 보스톤 고사리인데요. 보스톤 고사리가 엄청 크게 잘 자라고 있는 요즘입니다. 화분은 굉장히 작아서 보시면 이렇게 큰 잎들을 이 작은 화분에서 자라고 있다는 게 좀 신기할 정도인데요. 자세히 보려고 방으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 보스톤 고사리는 똑같이 작은 화분을 가져다가 한 촉만 따로 분갈이를 해준 상태인데요. 물구멍에서도 이렇게 잎이 자라고 있는데요. 엄청나게 길어서 이 수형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냥 물구멍에 나오는 이 세 촉도 지켜보려고 합니다. 화분이 너무 작아서 조금 앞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어서 돌을 뒤에다가 받쳐둔 상태입니다. 영양분이 한 촉에서 다 흡수해서 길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에 있는 화분 잠깐 보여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가운데에 새 촉이 나오는데 빨리 좌우를 정해주길 바랍니다. 왜냐면 너무 안테나 같아요. 물받침에 저면관수 해주니까 또 잘 크는 것 같아요. 화분을 작게 하니까 심심할 때 물을 자주 줘도 과습이 안 옵니다.
요거는 같은 보스톤 고사리인데요. 분갈이를 안하고 키우다 보면 이렇게 번식을 해서 화분에 꽉 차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막 물구멍에서도 새촉이 나오고 아주 많이 숱이 작게 작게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화분은 작아요. 그래서 이것도 빨리 분갈이가 시급한 상태고요. 얘도 건강하고 잘 자라는 촉을 따로 분리해서 한 화분에 심어주면 아까 같은 보스톤 고사리의 수형처럼 만들어지겠죠. 다음은 제가 키우고 있는 박쥐란 보여드립니다. 베이치고요. 다이소에서 파는 이 쟁반에 바닥 부분에다가 정면으로 해서 피스를 박고 부작 리뉴얼을 해보았습니다. 물을 줄 때는 통에다가 물을 담고 담그기도 하고, 지금처럼 조금 시간이 부족할 때는 그냥 샤워기로 오랫동안 물을 주는데요. 두세 번에 나눠서 물을 주기도 합니다. 보시다시피 잎 색깔이 이상한 상태가 보여서 한번 잘라서 문제가 무엇인지 자세히 관찰해 보려고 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해서 벌레가 있는지 자세히 눈을 뜨고 보는데 벌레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색감이 다른 잎들과 다르죠. 혹시 이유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래된 잎이기도 한데 하엽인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영양옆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아직 숱이 조금 풍성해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새로 나온 잎들도 이제 조금 처지기 시작하네요. 가장 최근에 구입한 토분인데요. 가볍습니다. 가격도 매우 좋습니다. 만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남사 에르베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토분에는 제가 좋아하는 알리 고무나무를 심어주었습니다. 곡선형의 부드러운 원형 토분을 찾고 있었는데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행잉으로 키워오고 있던 캐롤라이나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이죠. 베란다에 나와보니까 화분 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이 지금 보시는 마크라메 임시로 걸어두었는데 바람이 불어서 떨어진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리뉴얼을 해봅니다. 이 자꾸 잎에 총채벌레가 생겨서 격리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약을 치시죠. 저는 에프킬라 뿌리고 있습니다.
이 오래된 물건에 실용성을 추가해 봅니다. 봄에는 노란 예쁜 꽃을 많이 피웠는데 지금 한여름에는 꽃이 안 피고 이파리만 있는 상태입니다. 더 푸릇푸릇한 느낌이죠. 평범한 일상의 식물 노동인데도 이번 주는 폭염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도 많이 힘드셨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구독자님들, 식구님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식물방 고양이였습니다.